위해 아세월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노환에 발생하는 질병 예방을 위한 필수적인 건강만 지키면 100세는 누구든지 가능합니다. 귀를 열고 들어주세요. 아세월드는 1996년 다나베 제약과 시세이도에서 태동을 했고 고령화에 대한 13개 제품을 출시했고 선풍적인 반응을 일으켰습니다. 방문 판매업체에 정식으로 등록을 한 합법적인 회사입니다. 기쁨으로 함께하는 고탄력적인 건강을 제공하는 회사입니다. 비움과 체움의 클린톡에 대해 놀라지 마세요. 66가지 양 한방 천연 원료 배합 효소로 만들어진 최고의 제품이랍니다. 그런데 가격은 놀랄 정도로 저렴하답니다. 주변에 수소문해서 드시면 됩니다. 소화기, 순환기, 그리고 호흡기 등을 통해 우리 몸에서 발생하는 독을 배출하는 디토스 제품입니다. 간해독, 장해독에 탁월합니다. 매일매일 우리 몸에 쌓이고 외부에서 들어오는 독이 염증되며 암, 성인병을 유발합니다. 쌓인 독을 배출시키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클린톡은 정말 66가지 천연 원료로 고탄력 건강을 생성해줍니다. 우리 몸의 최대의 적, 독소. 그 독소는 체내의 영양분이 과잉되며 축적된 에너지가 변질되어 생기는 것으로 각종 질병을 유발하는 내 몸 안의 살인자입니다. FDA 등록, 식약처 허가, 삼성화재 책임 배상보험 가입이 된 회사입니다. 무엇보다 속효성이 뛰어나서 드시면서 곧 바로 느낄 수 있답니다. 속효성이 뛰어난 데다 가성비 또한 최고입니다. 비옴의 제품들은 몇백만이 기본이랍니다. 가격 놀라지 마세요. 클린톡 작용은 청진기, 혈관 청소, 디톡스 염증 제거, 활성산소 제거, 간장, 신장 독소 배출, 다이어트. 그래서 결국은 탄력적인 건강을 유지하게 됩니다. 고탄력이 높아지는 현상을 경험하게 됩니다. 다른 말로 젊어지는 현상이랍니다. 1. 두통, 뇌 혈류 개선 과정. 2. 머릿속이 뜨겁고 열이 남 표피 모세혈관 재생. 3. 표피가 따갑고 열이 남 뇌 속 모세혈관이 뚫리는 과정. 평소 두통, 스트레스 및 과로, 뇌혈관 막힘, 적은 수치의 혈압. 4. 머리가 띵하고 어지러움. 5. 코 주위 빨간 현상은 비염, 축농증, 호흡 건조증, 아토피, 피부 알레르기 등이 나타나는 겁니다. 6. 콧물은 알레르기성 비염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많이 흐를 경우는 축농증, 비염, 호흡기 질환이 나타나는 거고요. 코피는 빈혈, 적혈구 부족이지요. 8. 근육, 7. 팔목은 팔목 관절 이상, 노동으로 인한 근육 이상이랍니다. 8. 팔 안쪽은 간 기능 이상이고요. 9. 팔 바깥쪽 호흡기 이상이랍니다. 얼굴, 구안 와사 증세, 10. 양볼이 약간 떨림 현상이 나타납니다. 11. 인증 부위의 경련이나 자극은 뇌졸중. 12. 얼굴에 땀을 흘림 현상은 심장질환이 있는 거랍니다.
귀, 12 귀 가장자리는 비뇨기 이상의 이상을 나타냅니다. 13 귀 주변은 장 기능 이상. 14 귀 중간부터 위쪽은 뇌졸중. 15 귀 전체는 모세혈관 산소 부족, 영양 부족, 신장 기능 저하를 나타냅니다. 가슴, 15, 위쓰림 통증, 구토는 위장장애, 위염, 위궤양, 식도염이 있는 겁니다. 16. 가슴 조임도 생긴다. 17. 목 뒤가 빨갛게 변색되나 일부분은 정상 목 뒤, 귀 앞쪽은 스트레스, 과로, 신경과다를 이다. 졸리거나 피부가 가려움, 목과 혀가 건조함, 빈뇨, 방귀, 복부 팽만, 어지러움증이 1에서 2주 지속됨, 몸이 무기력함, 눈곱이 많이 낌, 혈압이 일시적으로 상승합니다. 구토, 피부 가려움, 발진, 누충혈, 트림, 눈곱, 물집, 습진 등은 간기능 저하였던 것입니다. 혈변은 간경화증, 치질이 있는 거고요. 얼굴, 다리, 몸이 붓는 증상은 신장기능 저하, 신부전증이 있는 거랍니다. 가려움증, 여드름, 트러블 증상이 나타납니다. 입안이 마르고 구토 증상, 갈증, 어지러움, 가래가 나옵니다. 가래가 많이 나오는 현상은 폐기능 저하, 폐기능 이상이 나타난 것입니다. 잠이 안 오고 쉽게 흥분되며 화가 나면 신경이 민감해진 거고요. 순간적 부종, 아픈 곳이 심한 일시적 통증은 관절이 좋지 않거나 류마티스성 환자입니다. 자, 그럼 드시는 방법. 1. 알레르기 질환, 예를 들면 아토피성 피부염, 알레르기, 비염, 천식 등과 대상포진, 또 는 자가면역성 질환을 가진 분들은 1-2주 동안 소량으로 음용하면서 자신의 몸 상태 늘 점검하여 자신에게 맞는 적정한 양을 맞추도록 한다. 500ml 생수병에 1g을 넣어서 3월 4일 정도 나누어서 음용하도록 한다. 2. 염증을 가진 분들, 예를 들면 위염, 위궤양 그리고 신장 병을 가진 분들이나 간질환을 가진 분들도 1-2주 동안 소량으로 음용을 시작하면서 자신의 몸에 면 맞는 양을 찾도록 한다. 역시 55ml 생수병에 1g을 넣어서 3월 4일 나누어서 음용하도록 한다. 3. 심장 질환이나 지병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제품의 성분을 자신의 담당 의사에게 보여주고 상담을 받는다. 여기 제품을 드시면서 나타나는 반응과 좋아진 부분들을 보실 수 있지요. 퇴행성 관절염으로 통증이 심하여 매일 항생제 주사 맞으시던 분이 클린톡 보나겐 2주 섭취 후 항생제 주사 안 찾으시며 통증이 사라지셔서 좋아하시며 사업을 시작하셨습니다.
영상들을 차분하게 보시면 됩니다. 당뇨 발체험, 체험사례 저의 오빠발 당뇨로 발가락 잘라야 한다고 했는데 산소 치료하고 겨우 자르지 않고 상처가 낫지 않아서 클린톡 보나겐을 퍼먹었는데 상처난 발이 불이 날 정도로 열이 났다고 합니다. 복용 2달 지나자 너무 상처가 예쁘게 나아서 환호성을 지르며 오빠에게 사진을 부탁드렸더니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회원의 사례입니다. 요산 때문에 통풍이 있어서, 통풍 아시죠? 바람만 스쳐도 엄청 아프다는 통풍 많이 좋아지고 있습니다. 통증은 거의 사라졌습니다. 클린톡의 주성분을 볼까요? 놀랍니다. 분말결정포도당, 구기자추출분말, 오미자추출분말, 사상자추출분말, 복분자추출분말, 갯실새삼씨앗추, 출분말, 산수유추출분말, 폴리덱스트로스, 황기추출, 분말, 칡뿌리추출분말, 울금추출분말, 민들레추출분, 말, 작약추출분말, 마테추출분말, 천궁추출분말, 참당, 귀추출분말, 레몬맛분말, 제3인산칼슘, 엘젖산마그, 네슘 루이보스추출분말, 글리신 엘글루타민산 엘, 시스틴, 키토올리고당, 유단백가수분해물, 비타민D3 엘아르기닌, 엘프롤린, 엘세린 산화, 연, 황산망간, 주석산수소콜린, 이노시톨, 치커리뿌, 리추출분말. 이렇게 많아서 다 소개하지 못합니다. 누구나 150살 이제는 꿈꾸는 시대입니다.